Just let me escape for a minute. I want space, build myself a spaceship. Kill gravity, but I wanna be weightless. Suit up, I can't take this. Blast off. I'm over the moon. I'm loving this view. Not thinking about you. I'm cutting you loose in.
지금 제가 이제까지 여기서 스페인 여행하면서 시킨 깔라마리 중에 비주얼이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틴토 데 베라노도 정말 맛있고 비주얼도 너무 좋고 여기 정말 제가 강추하는 네르하 맛집입니다. 오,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네, 스파게티가 나왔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또 스파게티를 먹는 거지만 저 스파게티 너무 좋아하니까 해산물 스파게티고요. 사실 고기보다 해산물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스페인은. 그래서 꼭 오시면 해산물 요리를 많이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는 지금 이제 네르하 유럽의 발코니 쪽에서 좀 더 왼쪽에 있는 곳인데 여기가 더 식당들이 더 괜찮고 훨씬 더 맛있고 이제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다도 여기서 조금 더 여유 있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이쪽으로 와서 즐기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사람이 정말 없어요. 이렇게 물론 좀 작죠. 유럽의 발코니보다는 작은데 그래도 바다를 가까이서 더 볼 수 있으니까 여기로 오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눈을 뜰 수가 없네요, 정말. 아, 망할 선글라스 잃어버려가지고. 하, 진짜 이번 여행이 정말 지금 노랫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제 여행의 이 주제곡 같네요. 정말 구슬픈 이 여행의 제 주제곡 같습니다. 왜 이러고 살까? 이게 여기가 햇빛이 막 엄청 뜨겁지는 않거든요. 근데 엄청 타요. 이게 진짜 깜짝 놀랄 만큼 타더라고요. <laughs> 그걸 모르고 있다가 깜짝 놀랄 만큼 지금 탔습니다. 여기서 셀카를 좀 찍어보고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t keep me close all the time. I don't need to ask your permission. And I've got enough on my mind.
전 지금 에어비앤비 테라스에서 포장해온 피자랑 이건 사이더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건데 이번에 애플 맛으로 사왔어요. 아까 그 짜디짠 피자 <laughs> 그냥 버리고 이제 먹다 남은 감자칩을 다시 가져왔어요. 멋진 풍경이랑 같이 딱 사이더랑 감자칩 먹는 이 순간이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많이 남았네요. 이렇게 해서 제 스페인 여행은 지금 오늘 무슨 요일인지도 까먹었는데 한 8일 정도, 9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말라가 이틀, 그다음 바르셀로나 이틀 하면 제 스페인 여행은 끝이 나는데요. 짐도 예전보다 정말 무겁고 그만큼 또 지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 여행이 정말 잘 온 건가 싶을 만큼 혼란이 올 때도 있는데 그래도 나중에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는 잘 왔다고 생각을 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나이가 35이다 보니까 저는 예전에 어릴 때 제가 이 나이 때까지 결혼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요. 그리고 당연히 결혼을 해 있고 아이가 있고 또 안정적인 가정을 제가 꾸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여전히 혼자이고 싱글이고 그리고 <laughs> 이제 올해 6월 말 정도에 부모님으로부터 독립을 할 예정이에요. 사실 그게 제일 겁이 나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사실 마루를 키우면서는 웬만하면 가족들이랑 같이 살려고 했던 건데 이제 마루가 하늘나라로 가면서 그리고 이제 엄마도 제가 독립하는 거에 대해서 찬성을 하시고 그래서 이제 여행 끝나고 돌아가면 이제 집을 알아보고 할 텐데 혼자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겁도 나고 생각만 많아지는 30대 중반이에요, 정말. 차라리 진짜 못 모를 때 뭘 이렇게 결혼을 하든 뭘 빨리 했어야 되는데 진짜 생각만 많아지고 더 소심해지고 겁이 나니까 실패에 대한 겁이 나니까 세비야에서였던가 첫째 날인가 둘째 날에 아마 그게 시차 적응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못해서 이제 잠을 깼는데 그 곽정은 님이 인스타에 올린 그 글이 뭐냐면 빨강머리앤을 캡처한 이미지예요. 그래서 좋은 말 글귀라고 하면서 이제 공유하고 싶다고 올리셨는데 그거를 우연히 어떻게 하다가 딱 본 거예요. 그 새벽에. 그 앤이 실수를 해도 괜찮다고, 나는 그 실수로 인해서 오늘 한 개 더 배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아 진짜 그 순간에 그 침대에서 또 주책맞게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모르겠어요. 2년 전에 독일에 갔을 때만 해도 내년 내가 2년 후에도 내가 이렇게 혼자 여행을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또 여행을 왔고 물론 되게 좋고 행복하지만 아 좀 내가 잘하는 일인가 싶기도 하고 좀 막 이렇게 만감이 막 교차하는 순간에 딱 그 글을 봤는데 제 자신을 이렇게 되게 위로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또 그라나다에서 알함브라 궁전을 찾아가겠다고 구글맵을 이제 찾다가 잘못 찾은 거예요. 근데 그래서 언덕길을 막 올라가고 막 해서 어렵게 어렵게 막 갔는데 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엉뚱한 미니 개인 정원이 있는 곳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지치고 앉을 데가 필요해서 우선은 그럼 정원을 구경하겠다고 해서 2유로를 주고 정원에 딱 들어갔는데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정원이. 정말 모든 것을 다 힐링할 만큼 정말 너무 예뻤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터덜터덜터덜터덜 이렇게 걸어서 다시 숙소 있는 방향으로 내려오는데 그 길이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그 길 자체가 다. 그래서 근데 그 햇살이 막 내리쬐면서 막 너무 샤하게 막 이렇게 있고 막 풍경은 너무 예쁘고 막 사람들은 너무 평화로워 보이고 막 이런 걸 보는데 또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약간 그냥 그 순간에 그 전날 전전날 봤던 짤이랑 연결되는데 실수해도 괜찮다? 라는 그런 말이 계속 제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역시나 실수해도 이렇게 좋은 풍경을 내가 보게 됐으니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정말 내가 실수를 했지만 이렇게 어쩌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거니까 앞으로 내가 큰 어떤 실수든 힘든 일을 겪어도 잘 이겨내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여행에서 제가 이 정도만 그래 얻어도 참 잘 많은 걸 좋은 걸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네르하 에어비앤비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말라가로 갑니다. 말라가 이틀, 그 다음 바르셀로나 이틀, 총 4일 남았는데요. 13박 14일 중에 이제 마지막 4일이 남은 거라서 기대도 되고 또 여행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지 걱정 반, 기대 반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말라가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버스 정류장은 여기가 아닌데 그냥 지도상에서 보니까 여기서 내리는 게 더 가까울 것 같아서 내렸어요. 아, 날씨 너무 좋네요.
지금 에어비앤비에 체크인을 했는데 주인분께서 welcome fruits를 <laughs> 수박이랑 이걸 이렇게 미니 그릇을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 이름도 같이 있고요. 주인분이 생각보다 영어를 잘 못하셔가지고 사실 조금 무뚝뚝하신가 싶기도 했는데 너무 sweet하시고 지금 방도 네르하나 예전 그라나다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너무 cozy하고 너무 약간 편안한 느낌에 이 색감도 너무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짜란! 맛있게 먹겠습니다. Gracias. 저는 지금 말라가에서 유명한 타파스 맛집에 왔는데요. 좀 많이 시끄럽긴 한데 저는 일부러 혼자라서 바 좌석에 앉았어요. 그래서 우선은 메인 메뉴인 항상 시키는 틴토 데 베라노를 주문을 했고 지금 타파스가 나왔고요. 이거는 고기가 올라간 타파스고 얘도 햄인가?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거랑 계란이랑 올라간 거고 사람들이 추천해줘서 이걸 골라봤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미니 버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파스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지? 틴토 데 베라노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기랑 바게트 빵인데 살이 비룩비룩 쪄서 갑니다. 짜잔. 미니 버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짜잔. 이렇게 샹그리아 하나를 주문해서 먹고 있고요. 지금 배 유람선에 탑승했어요. 1시간 정도 한다길래 재밌을 것 같아서 탔어요. 아, 재밌겠다.
전 지금 이 말라가에서 할 수 있는 유람선 같은 건데 크루즈를 지금 탔어요. 사실 저녁 먹고 그냥 들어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계획이 변경이 돼서 탔는데 너무 시원하고 지금 말라가 시내를 다 보면서 사실 오늘 여행이 좀 지겹기도 해졌고 좀 그냥 좀 지쳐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까 포드 CC를 타고 나서 기분도 좀 좋아졌는데 이렇게 크루즈를 타게 되면서 더 기분이 완전히 좋아졌어요. 완벽하게 이 말라가 바다를 즐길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말라가에서의 마지막 날 저녁은 첫째 날 왔었던 타파스 집에 다시 왔는데요. 약간 팬케이크 같은 얇은 빵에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여행이 3일 정도 남고요. 3일이라기보다 2.5일? 바르셀로나 이틀하고 다음날 5시 비행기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되게 기분이 이상해요. 물론 2주밖에 안 있었지만 여기에 생활까지는 아니지만 여기에 이런 온도차, 분위기 이런 거에 익숙해져 있었는데 한국으로 돌아가려니까 그게 좀 어색한 것 같아요.
Pincho de presa, guacamole.
Thank you. 나 이거 시켰나? 과카몰리? 나 과카몰리 안 시켰는데. 이게 제가 시킨 거는 새우에 핫칠리 나온 건데 잘못 나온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아시아인이 없다 보니까 신기한 마음? 그런 마음에서 말 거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물론 영어를 그렇게 잘 완벽하게 못 하시는 것도 있고, 영어를 하셔도 억양이 잘 못 알아듣겠는? Where are you from은 진짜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어디 출신이냐고. 인종차별 발언은 니하오는 한 번 들었거든요. 어디서 들었냐면 세비야에서 레스토랑 근처 왔다 갔다 거리면서 팔찌 팔고 이렇게 파는 그런 흑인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걔네들이 우리가 저랑 이제 그때 같이 동행이었던 동생이 지나가니까 니하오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인종차별이라기보다는 그냥 아시아인인 것 같으니까 호객행위 하려고 니하오를 한 것 같고, 그래서 그때까지 그것 빼고는 인종차별적인 그런 거는 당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근데 이제 바르셀로나가 제일 걱정되긴 해요. 제일 무섭고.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여기 에어비앤비 분이 제 문 앞에다가 처음 만났을 때처럼 이렇게 welcome fruit을 또 해주셨어요. 너무 감동입니다. 무뚝뚝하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정하신 <laughs> 분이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다. 예, 영상으로 다 안 담아집니다, 여러분. 그냥 저거. Nice. It's okay, it's okay.
If I had a chance, I'd take it faster than a heartbeat. If I caught a glance, I'd run to you like nobody was watching. But it's so hard to get to you.
Connect flights can go to the gate immediately.
'Cause when you see the sun, I see the moon.
Gate numbers and boarding time mentioned on the boarding card may have changed. Please check the TV screens to make sure that the information is correct.
Buckets of water, millions of clouds, miles of road just to get where you are.
The gate will close 15 minutes before departure. Passengers who arrive later will not be permitted on the flight.
Oh, I wish it wasn't so far. Thousands of dollars just to be near. Countless thoughts of you being here. Oh, I wish it wasn't so hard. But maybe one day we can.